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?
지금 스나를 들었는데 샷건, 아 이거 여기도, 여기도 왜 스나가 들어있냐? 음, 샷건은 역시 이게 더 재밌죠. 근데 어떻게 강화를 그런 샷건에 다셨습니까, 허사님? 어, 이거 얘 무기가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지? 왜 강화를 거기 다셨습니까, 허사님? 와우, 단 한 발 차이, 한 발 차이로. 포잉! 아, 폭방 없으시구만. 저랑 똑같으시네. 저처럼 가난하시구만, 이거. 저처럼 템이 없으시구만, 이거. 나이스! 허사님! 탁구장을 하실 때는 주변을 잘 살피셔야죠. 이게 선점이 따이면은, 하긴 뭐 일 대일에서 선점 못 따면 안 유리한 게 어딨습니까? 저는 탁구장을 할 때마다, 아! 아유, 또, 또 안 꼈네. 제가 약간 건망증이 있나 봅니다. 팀 바꾸는 거를 또 까먹었네요. 어이구, 언제 저길로 갔습니까, 허사님? 자, 제가 상당히 유리합니다. 이거는 쭉쭉 기다리다가 <laughs> 마지막에 커트를 하면 되는 부분 아닙니까, 이거? 네, 허사님. 그렇게 잊지 마시고 먼저 나오시길 바랍니다. 예. 아, 폭탄 안 맞습니다. 감히 유치폭을 들었다니. 허사님, 문제가 있습니다. 이거는 조금. 어떻게 유치폭을 들 수 있습니까? 저는 캐시폭을 들고 가는데. 어, 내 패시 위치를 다, 다 알려줬다니. 내 패시 위치를 다 알려줬어요, 지금. 이래서 고스트 패시 좀 중요하죠. <laughs> 허사님, 밟아버리기. 내 발냄새나 맡으세요! 자, 이번에는 페이크. 아, 아까비.
테론 넥슨 걸로 하죠. 뭘로, 뭘로 합니까? 테론 넥슨 거랑 다른 거랑 그거 통합되지 않았나? 자, 이번에는 또 선점이 따였기 때문에 어이구, 허사님의 그 펫이 보였습니다. 저는 <laughs> 허사님의 그 귀엽고 아리따운 펫의 위치가 다 보였습니다. 저는 허사님 펫 간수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저는 이미 장, 당신의 기지에서 기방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만 들켜버렸군요. 고스트 어떻게 하냐고요? 펫 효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고스트 같은 경우 말이죠. 자, 일 대일은 또 아직 모르기 때문에 긴장감을 주면 안 돼요. 여기서 일 대일 같은 경우는 오 점 차이가 나도 따라잡을 수 있다는 게 또 일 대일의 재미니까. 아, 네, 너프 샷건이 저는 하나도 없어요. 너프 샷건은, 아, 너프 무기 자체가 별로 좋다고 생각 안 해서 저는 하나도 안 샀는데, 호사님 너프 무기 들고 계시네요. 또 너프 생각하니까 키위츠 생각납니다, 저는. 아, 허사님 뭡니까 이거? 너프 샷건 하면 또 개, 너프 그 뭐냐 그거 생각나네요. 선캡, 제 키위치에 했던 선캡이었죠. 자, 여기 숨어있으면 맞죠 계속? 안 돼요! 마지막 제가 땄어요! <laughs> 마지막 스무스하게 앙 개못띵! 에이. 자, 마지막 허사님의 앞으로 갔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어우, 야, 수야, 어, 반갑다. 아이, 수 오랜만이네. 어, 하울이도 어서오고. 하울이도 좀 오랜만에 보네요. 자, 가자. 레벨 진짜 많이 찍었네, 근데. 아, 뭔가요? 아이고, 펫 효과도 소용없습니다. 그런 펫은 저는 걸리지 않아요. 그래서 펫 효과를 껴도 저런 걸 또. 어이구, 뭐야, 언제 이쪽으로 왔어? 아! 아, 또 안 꼈어, 이씨. 아니. 아, 제가 건망증이 나와요. 또, 또 잊어버렸네. 이거 부스터랑, 이게 다 생존모드 전용인데, 또 끼는 걸 까먹었네요, 제가. 자, 상대방 저기 서 있죠? 음. 와. 잠깐만요. 브금 좀 바꿔야지. 버파 브금은 조금 신선하네.
아, 이거 딱 기방각 나왔죠? 마지막에 총알 많이 들어갔죠, 근데? 어이구, 총알을 <laughs> 아주 그냥 씹어 먹으시는구만, 이거. <laughs> 총알을 그냥 아주 그냥 잘 먹, 먹으네. 자, 호빵화 있으니까. 어이구, 괜히 또 딱 손 놓을 뻔했는데 피했습니다. 리벤지백. 위험해요, 상당히. 오, 이번, 이런 거 좋아. 저런 게 아까 허사님한테는 없던 게 좀 아쉬웠습니다, 솔직히. 제가 지적하는 건 아니지만, 이제 허사님은 약간 한쪽 방향으로만 가기 때문에 제가 일 대일 할 때 이러한 플레이를 보이는 게 쉬웠어요. 하지만 지금 수호가 아주 위치 선정, 위치 같은 거를 또 왼쪽 오른쪽 골고루 봐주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어, 적을 봐야 할지 많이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걸 또 보여주고 있거든요. 아주 꼼꼼하게 체크를 잘하고 있어요, 지금. 하지만 이 게임은 저가 이길 것 같군요. 보다시피 제가 아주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! 아이고! 리벤지뱅에 맞아버렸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점수 여유 있겠다. 도망치지 않습니다. 아이고, 안됩니다. <laughs> 안됩니다. 이런 거는 또 이제 골드들한테나 통하는 거기 때문에 사우한테만 쓸 수 있는, 어, 요즘 근데 사우도 또 실력이 늘어서 잘 안 통합니다, 이제 이런 것도. 어, 버팔조들이 그냥 전체적으로 실력이 늘었어요, 요즘에. 나 버블컵 하는데 티어 별로 올리지도 않았는데 개빡세더라고요. 자, 까무띠 합니다. 아주 폭탄 딱 튕겨주고. <laughs> 호! 아우! <laughs> 그래, 포기리도 들어와, 그러면은. <laughs> 포기라, 너는 이 시간에 컴퓨터 못하잖아. 포기리 또 오면은 딱 재미있는 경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, 포기리가 또 게임을 안 하고 있어서. 어이구. 자, 까무, 아, 스무스합니다, 오늘. <laughs> 아, 거의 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<laughs> 마지막에 아까워요. 마지막에 딱 무빙으로 땄으면 멋졌는데. 아, 일단 아이템 좀 바꿔야겠다. 생존모드 템 끼고 있네. 자, 우리 대기 중에 허산님, 허산 형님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 맵은 뭔가요? 어마무시한 맵입니다, 여러분들. 오늘 버파 방송을 진짜 오래 하긴 했네. 아, 그러고 보니 또 아이템 안 바꿨네요. 아이고, 깔끔하게 폭탄 맞아주는 모습이 아주 멋졌습니다. 아이고, 슬로우 모션. 자, 이거를 과연 알아맞출 수 있을지? 안 되죠. 일부러 여기서, 난 여기서 대기를 하는 척 하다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거죠. 이것도 하나의 또 심리적으로 작용이 되는 거죠. 아, 이번엔 안 통하죠. 아, 이거 제가 너무, 음, 그걸 했네요. 약간 상대방을 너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존중을 담아서. 아이고, 브금이 이런 게 나오면 안 됩니다. 아, 들켰죠, 위치 방금? 본 것 같은데. 자, 저쪽으로 아직 안 갔을 것 같거든요. 상대방이 방풀을 할 수도 있는 그런 플레이가 나오기 때문에 저도 이제 슬쩍 역시 예상대로죠. 어이구, 맞았어. 터져, 인생 터진다. <laughs> 터졌습니다, 인생. 폭탄을 뒤쪽에 하나 더 던졌, 더 던졌을 줄은 예측이 안 됐는데요. 아, 아까워요. 뒤로 올 것 같았어요, 왠지. 근데 역시 힘들죠. 포기리가 또 있기 때문에 병력이 무시무시합니다. 하지만 또 상대방이 피가 많이 없는 만큼 저에게 유리하게 작용이 됩니다. 물론 이 맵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내 위치를 알고 있다는 점이 조금 저에게 불리하게 작용이 되는데, 하지만 그것도 안 되죠. 아, 확실히 수호 말대로 에임이 좀 떨어져도 어, 센스가 올라가게 되, 되는 거 맞죠?
아따. 야, 저 거리에서 원래 저를 컷하면 반찬 나거든요? 제 샷건으로는. 캡틴 샷건이 확실히 좋긴 좋구만. 어, 방금 거 뭔가요? 방금 거는 내가 안 가는 걸로 보였나? 숨어 있어야죠 뭐. 자, 한 대 맞았죠? 뚝갑 받았죠? <laughs> 자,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여기로 가져가거든요. 한 번 더 빗질을 해볼까요? 이쯤에서 슬슬 한 번 더 걸리다가 됐거든요 지금. 역시 보기는 했지만 좀 더 빨리 봐야죠. 이번에는 여기 내 펫이 위치를 알려줄 것 같기도 하거든요. 내 펫이 위치를 알려줍니다. 아, 안 됩니다 여러분들. 안 됐어요. 정말 아쉬워요. 자, 이쯤에서 상대방의 마음이 급해질 겁니다. 가만히만 있어도 알아서 오게 되는 거죠 이제. 아, 스무스합니다. 둥글게 둥글게. 자, 깔끔하게 한 번 더 싸울 수 있는 매치에 그거를 가야겠죠? 아, 안 됐어요. 이것까지 농락했으면 꿀잼 각인데 이거. 역시 이것도 통하지가 않네요. 법판의 에임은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어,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지만 또 법판은 어, 팀플이랑 센스 중요하죠. 음, 자, 다들 수고했어요.